한 남자의 어깨 위에 대한민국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빌딩도 기계도 없던 시절, 사람의 힘이 나라를 움직였습니다. 지게꾼, 오늘 우리는 그들의 역사를 따라갑니다. 지게는 조선 백성의 삶과 함께했습니다. 나무와 새끼줄로 만든 단순한 구조. 하지만 가장 완벽한 운송 도구였습니다. 논과 밭을 잇고 마을과 장터를 잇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었습니다. 한번 지게를 지면 허리와 등이 휘었지만 지게를 내려놓으면 비로소 밥 한 끼가 생겼습니다. 쌀, 장작, 토기, 채소, 사람의 어깨 위에서 길을 떠났습니다. 장터에서 흥정을 벌이던 장돌뱅이, 시골을 떠돌던 행상꾼, 모두 지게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지게는 노동이자 생존이었고 가난하지만 성실함의 상징이었습니다. 전쟁과 가난이 남은 폐허 위에서 도시의 발전은 지게꾼의 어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벽돌을 올리고 시멘트를 올리고 철근을 올리고 지게꾼은 건설 현장의 기둥이었습니다. 사람이 엘리베이터였던 시대, 한층 한층 어깨로 나라를 올렸습니다. 새벽 인력시장에 모여 일거리를 기다리고 하루 종일 걷고 또 걸었습니다. 임금은 터무니없었고 안전장비는 없었습니다. 쓰러지면 그대로 끝나는 생계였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묵묵하게 나라의 발전을 지탱했습니다. 그들의 굽은 허리는 대한민국의 허리를 세웠습니다. 아침 해가 뜨기도 전에 서울 남대문 영등포 인력시장으로 모였습니다. 낡은 지게를 짊어지고 길 한켠에 기대 잠들던 새벽. 도시 사람들은 바쁘게 지나쳤지만 지게꾼의 어깨 위에서 대한민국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세상이 변해도 그들의 일상은 같았습니다. 건물은 높아졌지만 지게꾼의 삶은 바닥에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포크레인과 화물차, 기계가 그 자리를 하나씩 대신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사람의 어깨 대신 철과 엔진이 나라를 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게꾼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사라졌다고 잊혀서는 안 됩니다. 기계가 없던 시절, 대한민국을 세운 것은 굴곡진 어깨 하나였습니다. 그들의 땀방울 위에 우리는 지금 서 있습니다. 지게꾼, 대한민국을 짊어진 사람들. 추억으로 보는 한국 근대사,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